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쇼음악 중심의 엠씨 강현주 반갑습니다.
나윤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사람한테는 절대 숨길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는데 뭔지 아세요?
에치, 재채기 맞죠?
땡!
아이, 그거잖아요. 뭐 제 입으로 말하기엔 쑥스럽지만 저의 잘생김?
으, 아이고 땡땡땡 절대 절대 아니에요.
그럼 뭔데요?
바로 사랑이에요. 음악 중심에 향한 제 사랑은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다고요.
저도요.
그럼 사랑을 가득 담아 다음 무대를 소개해주는 건 어때요?
좋아요. 이건 비밀인데 넌 당당한 게 멋있어.
트와이스의 What is Love?
트와이스의 무대입니다.
하나, 둘, 셋. What is Love?
What is love?